어때? 나 오늘 다이닝 간다고 좀 단정하게 해봤어.
약간 귀부인 같네.
<laughs> 근데 너무 뭔가 좀 꾸민 느낌인가 해가지고.
아니, 뭐 이럴 때 꾸미지 또 언제 꾸며. 근데 그런 느낌으로.
그런가? 어.
머리가 예뻐, 머리. 머리랑 오늘 화장.
회사에 있는 섀도우 두 개만 두고 다니거든.
좋아.
집에서는 팔레트 쓰고.
아, 그니까.
근데 이게 더 예쁘다 했는데 집에 있는 팔레트 갖다 버려야겠어요.
<laughs> 인생이 지쳐.
이게 술 선물하는데 와인 잘 모르겠다. 맛만 봐. 아니면 이 좀 세.
아, 그래?
진짜 맛있는데?
음.
되게 달달해.
어.
알죠. 그래서 그거 influence 받고.
감사합니다. 우와.
여러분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너무 예쁘다. 이 등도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쁜데?
나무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200년 redwood 나무예요. 네, 한국 집들 이거 다 이거 나무를 했잖아요.
아, 네.
그저께 심었어요.
아, 진짜요?
오늘 날씨 좋으니까 사람들 먹을 때 깔끔하게 먹고 좀 좋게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 재료도 이제 보면 우리가 이제 홍삼 된장은 이제 민준도 잘 아니까 <laughs> 내가 만든 걸 수도 있어.
오빠, 다음에 장담 갈 때 우리도 데리고 와.
좋은 미생물 여기 있어요.
어. 콤부차 너무 맛있다.
같은 경우에는 두부와 병아리콩을 이용해서 만든 요리, 당근을 저희가 pickling해서 위에 올려
진짜 맛있다.
그날 손님이 별로 없었어. 그래서 이후에 형 알죠? 그날 친구들도 많았고 나 파티가
아, 당근 너무 맛있어. 따뜻한.
아, 네. 본선은 저희 따뜻한 마음을 선물해드리고 싶어서 꿀소라를 이용해서 만들어드린 요리, 방아 페스토와 같이 볶아냈어요.
네.
방아를 사용한 이유는
오, 냄새 너무 좋아.
와, 진짜 맛있다. 향이 너무.
향수 엄청 많이 들어있다. 계속 나와. 근데 뭐가 다 매콤해.
응,
텁텁한 느낌이 거의 안 나실 거예요. 그 이유가 저희 이 장아찌들 자체가 한국에서 많이 담지 않는 재료.
밥 먹고 싶어.
나도.
수령을 준비해드릴게요.
맞아, 솥밥 내가 생각했던 좀 와주셨으면
요아정? 잘 생각.
근데 여기다 고추장 섞어 먹어봐.
좋겠는데 이름만
개 맛있어.
고추장.
여동생.
소녀라고 또 전복 가졌네. 어? 맞네.
전복을 갖고 온다는 거야. 근데 진짜 웃긴 게, 아 도대체 뭘 얼마나 갖고 오길래 전복을 갖고 온다 지금 진짜 많이 갖고 왔어.
14년 된 묵은지.
나는
안에 넣어 있어요.
아.
그리고 이따가 쉐어하고 드리면서 설명 한번 도와드릴게요.
다리가 너무 조심한 거야. 아니, 닭다리가. 아, 직원분 얘기하시는 거야, 너?
다리 안 먹어.
어?
다리 안 먹어.
네, 찹쌀도 무슨 향이 나는데 뭔 향이지? 한방 재료 같아. 차 마시는 것 같아요.
먹어 먹어.
여자 지혜다.
할머니보다 손맛 더 있어.
취미체리가 뭐야? 설명을 너무 잘해주세요.
예.
최고. <laughs>
저는 원래 주방에서 일했는데.
너무 잘생겼어.
안녕하세요. 셰프 오스틴 강입니다.
와. 건강한 한식 다이닝이어서 그랬는지 배가 막 더부룩하거나 이런 게 아니고 속이 너무 편해요, 지금. 라스트 오더가 9시 반인가 그래가지고 디저트를 미리 주문할까 했는데 디저트가 빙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디저트를 못 먹었어요. 근데 디저트를 안 먹어서 그래. 그래서 약간 허기진 느낌? 근데 또 워낙 목 끝까지 먹는 스타일이잖아요, 또. 오늘은 목 끝까지 안 먹고 한 여기 정도? 자기 전에 또 이게 배에 뭐가 많으면 이걸 장이 소화시키느라고 수면의 질이 떨어진대요. 오늘은 푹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흑백요리사 뒷부분 나왔는데 그건 또 언제 보지?